아, 이거 이게 제일 베스트는 시작하자마자 짭토가 터져가지고 그거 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럴 저런 사보충들 냅둬야 돼요. 저런 애들 저런 애들은 진짜 저런 애들 덕분에 저희가 먹고 사는 거거든요. 아, 이거 못 잡는다. 아, 타이밍 너무 안 좋다. 아, 네, 짭토가 터졌는데 타이밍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를 바로 잡았어야 했는데 눈치를 까고 이미 튀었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아쉽네요. 여기서 잡으면 되긴 해, 근데. 뭐야, 한 명 더 있다 여기. 이거 이거 잘만 하면 끝났다 이거. 잘만 하면 끝난다 이거. 어? 나와. 아, 이거 핵인가 본데? 이거 핵 아니야? 핵이네. 핵이네. 나와봐. 네가 길막을 해주니까 그렇잖아. 아, 이속 빨라지는 거 봐. 이거는 조금 따라가서 그냥 따라가다 강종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영상 저장하기 필요하거든요. 일어나, 벌떡 일어날 겁니다 이거. 아씨, 여기 안에 들어갔어. 미친 새끼.
보이죠? 벽돌이 돼요, 벽돌이. 자, 여기서 저장을 하려면 확실히 보여줘야겠죠, 개발진들한테.